파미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우리 주가 오늘부로 또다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고가 행진이 이어지고 있고요. 다만 이제 우리는 한 가지만 더 따져보면 될 것입니다. 우리 이제 뭐만 따지면 되죠? 그래서 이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까? 우리가 이번에 어떻게 해야 이번 시월달 시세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을까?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지난번 구월달에 했던 것처럼 칠월달, 유월달에 했던 것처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갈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왜? 여러분들 우리 파미셀의 지나간 역사가 증명합니다. 우리 파미셀이요, 일 년 전만 해도 주가 사천 원, 오천 원밖에 안 했습니다. 그 바닥에서 기어다니던 우리 주가 왜 지금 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습니까? 자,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듯이 우리 파미셀은요, 우리가 이전처럼 단순한 줄기세포 바이오 기업이 아닙니다. 이제 전자소재 에이아이 모멘텀으로 실적까지 확실하게 나오고 있죠. 실제로 우리가 바로 어제도 관련한 두산 일렉트로와 공급 계약도 우리가 따냈고요. 그렇다고 바이오 모멘텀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당장 이번 프랑크푸르트에서 바이오 전시회도 우리가 참가할 예정이고요. 자, 근데 문제는 말입니다. 뭐 단순히 기업이 좋아서 올라갔다, 그것만 가지고 우리 주가 설명할 수 있냔 말이죠. 아니요. 왜 아닙니까? 우리 지나간 역사를 보세요. 우리 주가 그러면 기업이 좋으니까 계속 올라갔습니까? 아니잖아요. 항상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올라가다가 떨어졌어요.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가다 떨어지고 우리 주가는요, 오르락 내리락 부침을 반복해온 역사가 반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주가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되면은 떨어지는 날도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됩니까? 중심을 잡고 수익금을 온전하게 챙겨가기 위해서는 바로 바닥과 고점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요, 파미셀 같은 좋은 기업 투자하는 거 맞아요. 중요합니다. 하지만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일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가 이 파미셀이라는 그 좋은 기업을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어떤 구간이 됐건 아무리 주가가 바닥을 찍어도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면 주가 올라갑니다. 이 타점들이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요? 우리 파미셀의 주가를 실질적으로 들어올리는 큰 손들, 속된 말로 작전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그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세력이 매집하면 주가가 올라가고 그 세력이 팔고 나가면 주가는 떨어지고요. 우리 파미셀은요, 작년에도 올해 이월에도 삼월에도 똑같은 역사를 반복을 해왔다는 것, 즉 세력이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만 우리가 구분할 줄 알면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지금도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을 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위치한 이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지난번 구월 달에 팔고 나간 세력이 시월 달에 다시 바닥을 잡아서 들어 올린 주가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언제까지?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미 지난번에도 여러 차례 겪어봤습니다. 올라가다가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 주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다가 급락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구월 달에도 칠월 달에도 유월 달에도 벌써 세 번이나 겪어봤죠. 그러니 우리 무작정 들고 갈 게 아니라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타점만 조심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히 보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결과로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요, 제가 삼 개월 전에 칠월 삼십일일 날에 여러분들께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칠월달 팔월달에 주가 어땠습니까? 지금 와서 보세요. 우리 주가 어떤 자리입니까? 올라가다가 박살났던, 정말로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 칠월달 팔월달 내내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께 뭐를 설명드리고 있냐? 어떻게 해야 제값을 받고 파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우리 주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만 원에 넘어가서 마무리된다는 거잖아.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우리의 매도 타점이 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여러분들께 그러니까 칠월달 팔월달 올해 지난 여름 내내 저렇게 말씀드렸어요. 우리 주가 결국에 이만 원 넘어갈 자리니까 세력들 얘네들만 따라가셔라. 얘네들이 결국에 샀다 팔았다 바닥 잡아가지고 이만 원 넘어갈 자리니까 설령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이 세력들 따라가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우리 이제 이만 원 다 왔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뭐 한 천이백 원만 더 올라가면은 이만 원 당장 내일이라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 됩니다. 이미 여러분들께 칠월달 팔월달 내내 말씀드렸던 바로 그 구간 말이죠. 올라가서 이만 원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자고 말입니다. 자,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그래서 어디 가서 팔아야 되는지 이 타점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또는 나는 지난번 오월 달에, 유월 달에, 칠월 달에, 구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대 제때 못 팔아가지고 고생하셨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타점들 혼자 구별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앞으로도 직접 챙겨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세력이 내일이나 다음 주에라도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이 나오면은요, 여러분들께 그 실시간 타점 영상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문자로 직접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번호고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직접 챙겨드리겠습니다. 저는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올라갈 자리는 올라간다, 떨어질 자리는 떨어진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결과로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필요하다면은 타점을 문자로 직접 보내들어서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시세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온전하게 챙겨가 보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계속 무슨 내용 설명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파미셀이라는 앞으로도 더 크게 올라갈 우상승하는 이 기업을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떨어지기 전에 비싸게 팔 수 있는지 바닥과 고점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죠? 우리는 뭐만 따져보면 되겠습니까? 이 세력이 아직 팔지 않았거든요. 뭐 매도 타점 안 나왔거든요. 그럼 뭐만 따져보면 됩니까? 이 세력이 이만 원을 넘어가서 얼마나 주가를 더 들어 올릴지 세력의 다음 목표가만 따져보면 될 일입니다. 여러분들께 영상 뒷부분 통해서 이 세력의 다음 목표가, 그래서 십일월 달에 얼마나 주가가 더 올라가는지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영상 뒷부분에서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목표가 설명드리기 전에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는지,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세력들 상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시를 몇 가지 들어서 공개하겠습니다. 이 내용 먼저 설명드리고 다음번 목표가 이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십삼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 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파미셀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앞서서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우리 파미셀 전 여러분들께 이미 칠월달, 팔월달부터 이 주가 결국에는 이만 원 넘어갈 거니까 지금 만 원밖에 안 하니까 잡으세요라고 여러분들에게 여름 내내 말씀드린 바 있죠. 그리고 우리 주가는 마침내 이만 원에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만히 들고 있다가 이만 원 가서 팔면 됩니까? 아니요. 구체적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지 따져보자고요. 자, 지금 우리 머리 위에 검은색 선이 걸려 있습니다. 자, 이 선이 세력의 잠정적인 목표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디에 걸려 있습니까? 이만 이천 원 정도에 걸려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자, 지금 우리 주가 만 팔천오백 원인데 여기서 이만 이천 원까지 잠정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조금 더 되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에게 겨우 이십 퍼센트라는 생각 드십니까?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주가 올라가서 목표가 터치했으면 거기서 주가 끝납니까? 아니요. 의외로 주가는 목표가를 터치했다고 끝나지 않거든요. 지금부터 이 세력의 목표가가 수행하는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지금이랑 똑같은 상황을 이미 작년 십이월 달에 겪어봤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작년 십이월 달에 어떤 자리 겪어봤습니까? 떨어지는 주가, 세력이 매집해가지고 사천 원짜리를 한순간에 세력의 다음 목표가 칠천 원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주가 어떻게 됐어요? 분명히 세력의 목표가까지 올라는 갔습니다. 하지만 올라갔는데 뭐가 안 나왔어요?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결국에 고점은 누가 정한다고요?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인데 목표가로 올라갔는데 세력이 안 팔아요. 그럼 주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더 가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당연한 겁니다. 누구의 목표가죠? 세력의 목표가입니다. 그럼 당연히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이 된다는 거예요. 즉 어디까지나 말 그대로 목표가입니다. 기준선에 불과한 거고요. 거기 올라갔다고 고점이 아니라 이 선을 넘어간다는 거예요. 목표가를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 매도 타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 자리 세력의 목표가를 넘어갑니다. 이만 원 넘어갈 자리입니다. 하지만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이 나와야 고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 주가 이만 이천 원의 매도 타점이 아니라 올라가서 세력이 얼마에 파는지 추적 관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잠정적으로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면은 이만 팔천 원 정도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제가 지금 분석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무슨 말이냐? 지금 자리에서 만 원 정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죠. 중요한 건 말입니다. 이만 팔천 원이 됐건 삼만 원이 됐건 올라가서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우리의 매도 타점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세력이 팔고 나가면 그날부터 주가는 급락해 버리니까요. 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들 구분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구분해서 타점 문자로도 직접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타점 받아가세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저랑 같이 이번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더 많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니까요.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 다해 보겠습니다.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오늘 수익 전환 성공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우리 더도 말고 더도 말고 고점에서 제값은 받고 가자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